엄마의 장례식 이후 며칠째 먹지도 않고 지하철을 탔다. 다행히 마지막 남은 한 자리에 앉았다. 그런데 할머니가 힘겹게 서 계시는 걸 보고 자리를 양보하고 출입문에 기대섰다. 그런데 갑자기 고소한 빵 냄새가 열차 안으로 흘러들어왔다. 그 냄새는 모든 승객들의 후각을 사로잡았고 매혹적인 빵 냄새에 순식간에 어수선해졌다.
교리지역에 내려서 빵 좀 사갈까?
그러게, 냄새가 너무 좋은걸.
사람들로 출입구 앞은 혼잡해졌다. 문이 열리면 꼼짝없이 인파에 떠밀려 내릴 것 같았다. 정신을 차려보니 이미 문 밖으로 빠져나와 있었다. 온몸에 힘이 빠지고 현기증이 일었다. 결국 빵집을 따라가게 됐고 사람들은 웃으며 빵을 들고 나오고 있었다. 드디어 내 차례가 되었는데 나를 아는 듯한 주인 아저씨의 행동에 당황했다.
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.
다른 손님과 착각했을 거라 생각한 나는 그냥 빵집의 문을 열었다. 그 순간 눈부신 빛이 쏟아져 나왔다. 서서히 비틈 사이로 형체가 보였는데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다. 그곳은 빵집이 아닌 처음 보는 낯선 승강장이었다. 문은 이미 사라졌고 주변에는 이상한 복장의 사람들이 돌아다녔다. 그때 갑자기 한 소년이 다가와 무언가를 건넸다. 소년은 어디론가 순식간에 사라졌고 그가 건넨 건 브레드온실행 티켓이었다.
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그녀의 선택은 헌츠플린 브레드온실에서 이어집니다.